오늘은 제가 혼자 나왔거든요. 씨지맨님께서 요즘 너무 바쁘셔가지고 씨지 작업자 컴퓨터 견적 맞추기 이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컴퓨터를 뭐 맞춰달라 하면 일단은 금액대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예를 들면은 이제 백만 원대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사실 거의 없어요. 보통 한 이백만 원대부터 시작이 되죠. 그리고 삼백만 원대, 사백만 원대 최고급의 견적, 가장 비싸게 한 건 어느 정도까지 나오는가. 예전에도 제가 한번 이거 가지고 얘기를 하긴 했었는데, 그거랑 가성비 모니터 여러분들이 좀 추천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맞아요. 그게 제일 문제. 컴퓨터 그래픽카드가 제일 문제거든요. 지금 안 내려가요 이게. 맞아요. 아, 피터킴이 진짜 좋은 말씀 해주셨는데 완제품이 나아요 차라리. 아, 이거 정말 전곡을 찌르셨는데, 예전에는 완제품이 비싸다고 했는데 지금은 완제품이 더 쌉니다. 완제품이 더 싸요 진짜. 예, 딱 만들어진 금액 정가에 팔기 때문에, 미리 사놓은 걸 가지고 팔기 때문에 오히려 더 쌉니다. 기이한 현상이 벌어진 거죠. 어, 기이한 현상이. 일단 제가 자주 이용하는 다나와라는 사이트, 이거 다나와 홍보 아니, 아닙니다. 광고 받지도 않았어요. 이 사이트를 이용해서 좀 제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이거는 지금 백만 원대입니다. 백만 원대. 자, 첫 번째는 이제 지금 제가 에이엠디로 맞춘 거예요. 요거는 이제 개인 취향이긴 한데 제가 볼 때 아직까지는 에이엠디가 가성비가 조금 더 나은 것 같아요. 조금 더. 여기 보시면은 에이엠디 라이젠 오천육백 엑스, 요거는 진짜 최소 사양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육 코어 십이 스레드. 요거는 이제 백만 원대이기 때문에 아주 좀 낮습니다. 그래도 이제 가격대를 보면은 육 코어 십이 스레드면은 뭐 나쁘지 않아요. 어, 나쁘진 않은데 너무 조금 낮다. 사실은 좀 낮, 낮은 편이다. 씨피유를 요거랑 비슷하게 가려면은 이제 에이엠디 말고 인텔 종류에서 한 아이 세븐 정도는 가야 될 텐데 아이 세븐에 괜찮은 가격대가 별로 없어요. 팔 코어 십육 스레드 요렇게 가야 되겠네요. 만약에 비슷한 급으로 간다 그러면은 요렇게 가면 되겠네. 예, 돈 있으면 스레드 리퍼 사는 게 좋죠. 아이 세븐 팔 코어 십육 스레드 요거 비슷하죠. 그 boost clock이 약간 더 높은 것 같아요. 사 점 육이죠. 얘는 몇인가요? 자, 사 점 구였네요. 얘가 좀 더 높네요. 그래서 요 두 가지가 백만 원 가격대에서는 어, 쓸만하지 않을까 그렇게 좀 생각을 해봤고, 쿨러 같은 경우는 네, 쿨러도 사실 뭐 이름이 있는 것들이 좀 있긴 한데 저 같은 경우는 요즘에는 수랭 쿨러를 좀 많이 씁니다. 근데 지금 요거는 예, 수랭 쿨러는 아니고 공랭으로 일단은 맞춰봤어요. 인텔에 좀 맞는 건가? 예, 라이젠이랑 예, 두 가지 다 쓸 수 있죠. 딥쿨. 이건 그냥 저렴이 쿨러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 있는 거는 그냥 저렴이 쿨러. 여기서 만약에 좀 좋은 걸 쓰고 싶다 그러면은 다크플래시라는 제품이 있어요. 가성비 좀 좋은 요 제품을 좀 쓰는 것도 괜찮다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이후에도 좀 제가 보여드리긴 하겠지만 가성비가 괜찮습니다. 그래서 요걸로 교체를 해서 넣는 것도 방법이다. 네, 요렇게 요 정도 한 몇만 원 차이니까 이렇게 수랭 쿨러 해도 괜찮다. 그 다음에 메인보드 같은 경우는 씨피유에 맞는 메인보드를 사야 되죠. 여러분 잘 아시죠? 에이엠디에서 에이엠디 씨피유를 쓸 수 있는 메인보드가 사오공이라고 했는데 요거 제품도 에이수스 아니면 엠에스아이가 좋더라고요. 좀 저렴한 사오공을 좀 맞춰봤습니다. 사오공. 그리고 만약에 인텔을 쓰고 싶다 그러면은 이것도 한 십만 원 이하로 구매를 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에이엠디 B 소켓 천이백이라고 써있는 비 오육공 정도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비 오육공이면 충분히 쓸만하겠죠. 그리고 중요한 게 있어요. 메인보드 구매하실 때 좀 중요한 게 있는데, 가끔 가다가 너무 저렴한 거는 메모리 슬롯이 없어요. 메모리 슬롯. 메모리 슬롯이 네 개 이상 되지 않으면 웬만하면 피하는 게 좋습니다. 업그레이드 하기도 힘들어요. 웬만하면 네 개 이상 또는 여덟 개 이렇게 있는 게 훨씬 좋겠죠. 가격이 좀 높으면. 엠에스아이 박격포 요거 괜찮습니다. 에이엠디를 한다면 여기는 사오공 정도, 어, 인텔로 한다면은 비 사육공 박격포 요걸로 하면 괜찮겠어요. 예. 자, 그 다음에 메모리입니다. 메모리. 저는 사실 다른 분들은 어떤 걸 쓰시는지 모르겠지만 삼성전자 메모리를 좀 많이 써요. 물론 이제 방열판이 있는 것도 좋긴 하죠. 삼성전자 삼십이 기가바이트를 많이 씁니다. 근데 지금 이거는 이제 십육 기가 두 개를 붙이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삼십이 기가 하나 붙이는 것보다는 램은 두 개 이상을 쓰는 게 더 좋습니다. 아, 듀얼로 가는 게 좋습니다. 하나 꼽으시면 효율이 많이 떨어져요. 그래서 십육 기가 두 개를 붙였습니다. 그래픽카드가 문제예요, 지금. 아, 이게 제일 문제가 여기입니다. 이 그래픽카드에서 모든 가격이 결정날 정도로 문제가 좀 심각한데, 보통 저 같은 경우는 뭐 엠에스아이, 이엠텍, 에브가 이런 제품을 좀 많이 씁니다. 근데 이엠텍 같은 경우는 제품이 좀 에이에스는 좋아요. 에이에스는 좋은데 제품 자체의 기능이 좀 문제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 뽑기, 뽑기, 뽑기 운이 있어요 좀. 그래서 좋게 잘 뽑은 애들은 괜찮아요. 쓸만한데 문제는 뭐냐면 가끔 가다가 문제가 있는 그래픽카드가 있어요. 근데 그걸 연락을 하면은 바로 교체해주긴 합니다. 근데 그 교체해주는 그 과정이 되게 귀찮긴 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웬만하면은 에이수스나 뭐 엠에스아이 또는 에브가 이런 애들을 조금 추천합니다. 다른 애들은 뭐 써보긴 했지만 큰 문제가 있는 애들은 아닌데 에이에스적인 면에서 조금 이엠텍이나 이런 애들 좀 낫다라는 생각을 좀 하긴 했습니다. 자, 그리고 에스에스디. 자, 요즘에 이제 작업하실 때 에스에스디는 필수가 된 것 같아요. 최소한 오백 기가 에스에스디는 쓰셔야 돼. 그게 아니면은 에이치디디 쓰는데 그러면은 성능이 많이 차이가 납니다. 굉장히 느려요. 부팅도 느릴 뿐더러 작업할 때도 약간 차이가 나요. 제가 느끼기에는. 그러니까 웬만하면 에스에스디 쓰시는데 최소가 오백 기가 이상을 쓰셔야 돼요. 프로그램을 설치를 하잖아요. 금방 꽉 찹니다. 이게 에스에스디는. 저는 지금 일 테라짜리 쓰긴 하지만 에스에스디 오백 기가 이상은 써야 된다. 최소가. 그래서 오백 기가를 제가 넣었고요. 하드디스크 같은 경우는 이제 저렴하게 이 테라를 넣는데 사 테라짜리 넣어도 되겠죠. 약간 요즘에는 보통 사 테라 정도 보통 많이 쓰고, 좀 많이 쓰겠다 싶으신 분들은 육에서 팔 테라 정도 쓰겠죠. 근데 저는 이제 사 테라짜리를 여러 개를 껴서 사용합니다. 자, 그리고 케이스는 예, 여기 보시면은 제가 케이스 크기 같은 경우도 빅타워를 많이 쓰거든요. 근데 왜 그러냐면 빅타워가 좀 크긴 해도 어떤 온도라든가 이런 거에서 굉장히 장점이 있어요. 너무 작은 애들은 온도가 굉장히 빠르게 올라갑니다. 그래서 나중에 뭐 쿨러의 성능을 제대로 갖추지 않으면은 문제가 많이 생겨요. 그리고 케이스 같은 경우는 앞면이 뚫린 애들이 좋아요. 뚫린 애들. 가성비 좋은 애를 골랐거든요. 이 앞에가 뚫렸잖아요. 저는 좀 엘이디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laughs> 어쩔 수 없이 엘이디가 있는 애들이 너무 많아. 어쩔 수 없이 엘이디 있는 걸 고르긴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 유리 부분을 흰색 컴퓨터라서 하얗게 시트지로 붙였습니다. 엘이디는 걸 썩 좋아하진 않습니다. 그리고 이 통풍구가 앞쪽에 있는 게 좋아요. 브라보텍이라는 회사 거를 제가 골랐어요. 타이탄 글래스. 가성비가 좋습니다. 이건 그냥. 마지막으로 파워를 좀 한번 볼게요. 파워 같은 경우도 사실 뭐 시소닉, 쿨러마스터, 마이크로닉스, 엠에스아이 이렇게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요즘에는 마이크로닉스를 좀 많이 써요. 마이크로닉스. 그리고 파워 같은 경우도 아시는 것처럼 등급 있죠. 브론즈, 실버, 골드, 플래티넘 이렇게 등급 있죠. 높은 등급 할수록 효율이 좀 좋고, 그 다음에 와트 수가 높으면 오히려 절전이 잘 된다고 하더라고요. 파워를 효율적으로 쓰기 때문에 좀 전기 쓰는 양을 조절해 준다, 어, 그런 얘기가 있어서 가능하면 좀 높은 수준의 와트를 구매를 합니다. 저는 효율 좋은 이제 골드, 팔십 플러스 뭐 이런 것들을 구매하죠. 요-, 요즘엔 보통 팔십 플러스 정도 하죠. 등급에 따라서 구매를 잘 하셔야 된다는 거. 자, 요렇게 해서 백사십육만 원짜리를 한번 맞춰봤어요. 요렇게 한번 맞춰봤습니다. 여러분 한번 보시고 요거를 캡처를 한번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은 이백만 원대입니다. 이백만 원대. 이제는 좀 빨리 할 수 있겠죠. 빠르게. 자, 이백만 원대도 저는 에이엠디로 맞췄습니다. 오천팔백 엑스. 이백만 원대면은 오천팔백 엑스 정도는 써줘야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에서 오천팔백 엑스 골랐고요. 팔 코어 십육 스레드. 요 정도는 맞춰야 씨지 그 작업할 때 백만 원대는 진짜 조금 너무 저렴이다. 이 정도는 맞춰주는 게 좋지 않을까 추천을 해봅니다. 조심스럽게. 자, 그리고 자, 다크 플래시를 제가 골랐습니다. 수랭으로, 이제부터는 수랭으로 가시는 게 좋아요. 안전하게 수랭으로 가고, 다크 플래시 육만 오천 원밖에 안 해요. 세 개짜리가, 수랭 쿨러 세 개짜리가 육만 오천 원이면 엄청 싼 거거든요. 지금 이게 다크 플래시 가성비가 좋은 거야. 제가 이거를 쓰고 있는데 고장 안 나고 잘 쓰고 있습니다. 요거 쓰시다가 수랭 쿨러는 수명이 이 년에서 삼 년 정도라고 들었거든요. 이 년 정도면은 거의 웬만큼 쓴다. 그래서 그때쯤에 한번 이 년에서 삼 년 지날 쯤 한 번 정도 바꿔주는 것도 괜찮다. 자, 그 다음에 요 다크 플래시를 제가 수랭 쿨러 괜찮다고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메인보드. 자, 에이엠디 메인보드는 아까도 얘기했던 것처럼 에이수스나 엠에스아이 종류를 쓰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정도쯤 됐으면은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비 오오공 정도는 쓰셔야 돼요. 비 오오공 정도는 써줘야 엠에스아이 또는 여기 보시면은 에이수스 엠에스아이 이게 좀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 좀 여유가 있다 그러신 분들은 와이파이 들어가 있는 거 좀 또 괜찮습니다. 와이파이 들어가 있는 거. 왜 그러냐, 와이파이 들어가 있으면 여러 가지 의외로 와이파이를 쓰는 경우가 있어요. 또 와이파이 연결해서 또 쓰는 경우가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와이파이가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는 육십사 기가 정도를 쓰면 좋아요. 메모리는 방열판 있는 거를 쓰셔도 되지만 가격이 확 올라갑니다. 방열판은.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삼성전자 삼천이백 메가헤르츠짜리 디디알포 삼십이 기가짜리를 두 개를 붙였습니다. 육십사 기가죠 이제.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네, 그래픽카드 문제죠. 그래픽카드가 삼공육공밖에 못해요. 이게 예전 같으면은 이거를 좀 더 올릴 테지만 금액이 너무 비싸요. 지금 삼공육공이나 삼공육공 티아이 들어가야 되거든요. 요 정도? 그러면은 이백육십만 원 정도 나오죠. 근데 여기에서 조금 욕심을 부린다 그러면 삼공칠공으로 가시면 되는데 요렇게 가셔도 돼요. 삼공칠공 정도로. 그러면은 이백구십만 원 돼요. 이백구십만 원. 확 올라가죠. 이 그래픽카드에서 확 올라가 버리니까 이게 아 너무 힘듭니다 이게. 그래서 자, 요 정도 수준이면은 자, 삼공육공 티아이 정도면은 예전에 일공팔공 티아이 아시죠? 그 정도 급이라고 보시면 돼요. 거의. 아, 요렇게 맞춰야 되겠네. 좀 저렴하게 맞추려면 요렇게 삼십만 원 차이가 확 나버리네요. 라데온을 왜 배제하냐면은 쓰리디를 하시는 분들은 쿠다를 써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지피유 렌더링 쓰셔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라데온을 쓰면은 이게 성능이 그렇게 썩 안 될 거예요 아마. 자, 에스에스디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는 일 테라 정도 쓰셔야 된다. 여기서는 일 테라 정도 쓰시고 프로그램도 까시고 어, 씬 작업을 하실 때 에스에스디에서 하셔도 조금 더 좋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자, 그리고 하드디스크는, 어, 국민 하드디스크 웬디 웨스턴 디지털 하드로 제가 맞췄고요. 아니면은 조금 저, 더 저렴한 시게이트가 있긴 하지만 큰 차이는 없습니다. 요즘에는 제가 알기로는. 근데 웬디가 조금 더 나은 것 같다. 제 개인적인 생각에 사 테라 정도 맞췄고요. 좀 자금 사정이 좀 되신다면은 높은 걸 하셔도 되겠죠. 팔 테라나 뭐 육 테라 급으로 가셔도 되겠죠. 케이스도 예, 이 케이스에서 좀 저렴하게 갔어요. 또 빅타워로 해서 갔습니다. 브라보텍이라고 이게 가성비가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골랐어요. 여기서 뭐 비슷한 형태로 앞쪽에 이제 통풍구가 있는 형태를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리안리 케이스를 제가 써봤는데 앞쪽이 막혀 있어요. 리안리는 요거 별로 안 좋습니다. 앞쪽이 막혀 있는 케이스는 안 좋아. 제가 장담할게요. 발열이 엄청나요. 그냥 씨피유가 다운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쿨러가 분명히 좋은데도 씨피유 다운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건 좀 주의하셔야 된다. 그래서 앞쪽이 뚫려 있는 애들이 차라리 낫다. 그걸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요렇게 해서 견적을 짜보니까 이백육십오만 원 정도 나왔네요. 이백육십오만 원. 요렇게 맞추면 이제 보통 아, 원활하게 컴퓨터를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 씨지를 시작하시는 분들은 요 정도면은 아, 괜찮게 할 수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는 삼백만 원대, 삼백만 원대 한번 알아볼게요. 자, 삼백만 원대도 저는 가성비 때문에 에이엠디를 포기할 수가 없었어요. 에이엠디 포기할 수 없어요. 회사들에서는 좀 인텔을 많이 사긴 하지만 저는 좀 안정적인 인텔이 괜찮다고 보지만 이제 발열이 사실은 에이엠디가 제일 문제거든요. 발열을 못 잡으면 렌더링 완전 다운됩니다. 그냥 하다가 씨피유 렌더링 하다가 그냥 갑자기 다운돼 버려요. 엄청 스트레스 받아요. 이게 에이엠디는 그걸 조심하셔야 돼요. 에이엠디는 어느 정도 성능 이상에서는 무조건 수랭 쿨러 쓰셔야 돼요. 어, 공랭 쿨러 쓰시면 안 됩니다. <laughs> 에이엠디 진짜로 망합니다. 제가 해봤어요. 공랭 쿨러 쓰시면 안 돼요. 웬만하면 수랭 쿨러 쓰시고 오천육백 이하로만 공랭은 가능하지만 그 이상부터 오천팔백 이상부터는 수랭 쿨러를 추천드립니다. 씨피유 그 온도가 너무 높으면은 렌더링 하다가 갑자기 다운돼 버리고 렌더링 걸어놓고 잤는데 두 프레임 <laughs> 걸리고 렌더링 끝나버렸어. 미칩니다. 이거 진짜 장난 아니에요. 여러분 해보시면 알 거예요. 수랭 쿨러로 안 맞추고 공랭 쿨러 했다가 난리 납니다. 진짜. 자, 그래서 수랭 쿨러를 추천드린다. 어, 결론은 그거다. 자, 그리고 삼백만 원대부터는 라이젠 제가 쓰고 있는 컴퓨터고요. 요거는 씨피유가 오구오공, 오구오공입니다. 오구오공 엑스 십육 코어 삼십이 스레드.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컴퓨터가 요겁니다. 요렇게 쓰면은 성능을 딱 보시면은 요렇게 나와요. 요렇게 씨피유가 십육 코어 삼십이 스레드이기 때문에 씨피유가 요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렌더링 걸면 요게 백으로 꽉 차요. 백 퍼센트로 꽉 찹니다. 쿨러는 요것도 가성비 다크 플래시 세 개짜리를 붙였습니다. 세 개짜리를 붙였고요. <laughs> 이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이렇게 되면은 좀 좋죠. 어, 씨피유가, 씨피유랑 메모리가 좀 있는 게 좋죠. 자, 다크 플래시 세 개짜리 붙였고요. 그 다음에 에이수스 오칠공, 엑스 오칠공을 쓰시는 게 좋아요. 이제부터는 오오공을, 저는 이제 오오공을 씁니다. 잘못, 잘 모르고 샀어요. 오오공을. 자, 오오공을 샀는데 지금 오칠공을 바꿨거든요. 요렇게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 요렇게 쓰셔야지 제 성능, 씨피유의 제 성능을 다 발휘를 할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clock수가 조금 더 높아진다. 그래서 이제 메인보드는 에이수스나 엠에스아이 거로 저는 주로 한다. 여기서 이제 에이엠포라고 찾으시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서 이제 오오공 아니면 오칠공인데 지금부터는 오칠공 정도면 괜찮을 거예요. 오칠공 정도면. 메모리도 이제 삼십이 기가 두 개를 붙였거든요. 여기서 좀 더 올리셔도 상관없어요. 백이십팔 정도로 이렇게 올려도 나쁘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래픽카드인데, 그래픽카드 제가 볼 때는 삼백만 원대에서는 삼공칠공 정도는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어, 백삼십만 원인데 옛날로 치면 일공팔공 티아이급입니다. 사실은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삼성전자 에스에스디 자, 일 테라짜리 구팔공 엠 닷 투 요거를 쓰시는 게 좋죠. 일 테라바이트짜리. 하드는 아까 했던 것처럼 똑같이 웬디 거 사 테라, 사 테라로 골라봤습니다. 케이스는 이제 약간의 좀 사치를 부려봤어요. 사치를 좀 부려봤는데 <laughs> 케이스를 좀 바꿨어요. 일단 타워는 빅타워로 가는 게 좋고요. 온도 관리를 위해서 빅타워에 앞에가 뚫린 걸 써야 된다. 그래서 저는 요거를 잠깐 사치를 좀 부려봐서 이렇게 팔만 원짜리로 <laughs> 올려봤습니다. 이렇게 앞에 뚫린 거. 파워 같은 경우도 팔백오십 와트로 맞췄습니다. 팔백오십 와트. 골드 팔십 플러스 십 년 warranty가, free warranty가 있고요.
이렇게 맞췄습니다. 팔백오십 와트로 맞췄고요. 자, 요렇게 해서 일단 금액은 삼백오십만 원 정도에 맞췄습니다. 요 정도면은 이제 경력자분들, 경력자분들 또는 프리랜서 분들이 쓰기에는 좋겠죠. 제가 쓰는, 어, 컴퓨터죠. 경력자분들, 프리랜서 분들. 그리고 여기서 조금 욕심을 낸다면은 뭐 에스에스디를 이 테라로 바꾼다던가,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하드를 팔 테라로 바꾼다던가, 그러면 조금 더 쾌적하게, 쾌적하게 쓸 수 있겠죠. 자, 견적 한번 보셨죠? 이렇게 삼백만 원대 이렇게 맞춰봤습니다. 자, 요거는 사백만 원대인데 사백만 원대에서는 이제 씨피유를 좀 애매해요. 씨피유를 애매해. 씨피유랑 요런 거 비슷하게 가고 그래픽 카드를 좀 높은 거를 쓴다거나 그렇게 갈 수밖에 없습니다. 오구오공 엑스로 맞췄고요. 그 다음에 다크플래시 아까 했던 거, 그 다음에 엠에스아이로 엑스 오칠공 그대로 맞췄습니다. 와이파이가 되는 걸로 맞췄어요, 저는. 그 다음에 삼성 삼십이 기가를 네 개 붙였어요. 백이십팔 기가로 올렸어요. 그 다음에 그래픽 카드를 삼공팔공으로 올렸습니다. 이렇게 삼공팔공 올리면은 이제 지피유 렌더링에서 조금 더 성능을 보여줄 수가 있겠죠. 자, 에스에스디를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좀 더 올릴 수 있겠네요. 이 테라로 뭐 시게이트나 삼성전자 요런 걸 쓰시면은 괜찮겠네요. 요런 거. 하드디스크도 사 테라짜리 말고 팔 테라로 올려도 되겠죠. 시게이트 팔 테라로 올릴 수도 있겠죠. 이렇게 약간의 사치를 부려봤습니다. 이 테라, 팔 테라 이렇게 해서 사백만 원짜리 견적이고요. 케이스는 여기도 약간 좀 사치를 좀 부려서 브라보텍인데 십만 원짜리로 골라봤어요. 십만 원짜리. 얘도 마찬가지로 빅타워의 앞에가 뚫려있는 애입니다. 이렇게 엘이디가 없으면 좋은데 대부분이 엘이디가 붙어있더라고요. 이게 끌 수 있을 거예요, 아마. 이게 그 메인보드 그거랑 이용하시면 끌 수 있고, 자, 그리고 파워 파워도 팔백오십 와트면 충분합니다. 이렇게 맞추면은 금방 사백팔십만 원이 돼. 이거 왜 이렇게 되냐면 결국에는 요거 때문에 그래. 그래픽카드 때문에. 그래픽카드 조금만 좋은 거 써도 그냥 확 올라가 버리거든요. 삼공구공을 쓰면 완전 엄청나게 올라가겠죠. 자, 이렇게 해서 사백팔십만 원짜리 맞췄습니다. 사백팔십만 원. 자, 이제 끝판왕을 이제 한번 봅시다. 끝판왕. 자, 이제 씨피유 끝판왕 한번 갈 건데, 자, 라이젠으로 갈게요. 라이젠으로. 에이엠디는 스레드리퍼 프로로 가야 되는데 이거 끝판왕 가면 칠백만 원이에요. 이거 보세요. 이거 말이 돼? 삼구구오 더블유엑스 이거 육십사 코어 백이십팔 스레드잖아요. 이거, 이거 쓸 수 있겠어요? 끝판왕? 칠백만 원이야. 이거 컴퓨터 몇 대예요? 방금 했던 게 사백팔십만 원인데 그거를 그냥 씨피유 하나로 끝내버렸어. 자, 요런 게, <laughs> 요런 게 있습니다. 그냥 스레드리퍼로 가면은 만만한 게 이제 <laughs> 삼천구백칠십, 삼구칠공 엑스가 있습니다. 이 스레드리퍼짜리로 이렇게 있고요. 자, 여러분 극한으로 한번 <laughs> 얘기를 해주십시오. 결국에 여기서는 이제 쿨러는 수랭 쿨러로 갈 수밖에 없고, 물론 커스텀으로 가도 되겠지만 씨피유 쿨러 세 개짜리로 가는 겁니다. 높은 가격 순 하면 얼마짜리가 있을까요? 네, 별로 없네요. 자, 오십사만 원짜리가 있네. 오십사만 원. 마스터 리퀴드 오십사만 원 넣어보겠습니다. 네, 끝판왕이니까 그냥 무제한으로, 무제한급. 메인보드, 메인보드로 왔습니다. 메인보드도 소켓이 이제는 스레드리퍼 에이엠디 티알 포라고 있어요. 스레드리퍼용으로 고르신 다음에 높은 가격 순으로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니까 에이수스 제가 골랐네요. 팔십삼만 원짜리 메인보드. <laughs> 네, 팔십삼만 원짜리 메인보드로 갔습니다. 괴물이죠. 지금 이거 여기서부터 괴물입니다. 괴물. 자, 요거 자, 약간 잠깐 볼까요? 씨피유가 육십사 코어 백이십팔 스레드예요. 이거 보세요. 육십사 코어 백이십팔 스레드 괴물이죠. 슈퍼컴퓨터급. 자, 요건 디디알 포가 한 개이기 때문에 디디알 포고, 야, 코어 clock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모르겠는데 삼성전자 쓰면 안 돼요. 여기서부터는 그 방열판 사용한 거 써야 돼요. 데스크탑용으로 가고, clock 대역폭이 삼십, 아, 더 높은 게 있나요? 더 높은 거 사천팔백으로, 아, 여기 있네요. 네, 완제품이 좋다고. 네, 맞습니다. 완제품 좋습니다. 자, 요렇게 보석같이 생긴 이 친구들 얼마죠? 램을 이렇게 팔아요. <laughs> 무슨 이거 보시나요? 맞아요. 무슨 뭐 명품, 명품 박스처럼 뭐 이게 케이스에다가 뭐 닦는 것도 있어. 처음 보네요, 저는 이런 걸. 자, 십육 기가야. 근데 이게 이거 뭐야? 이거 십육 기가잖아. 십육 기가인데 이래요? 메모리 용량 삼십이 기가, 육십사 기가? 삼십이 기가 두 개 붙인 거를 두 개 붙이는 거죠. 삼십 시리즈 중에 제일 높은 애가 삼공구공인가요? 삼공구공? 아, 여기 있다. 삼공구공. 예, 무제한이야, 무제한 지금. 이건 얘가 환상의 컴퓨터. 자, 이거 테라바이트도 사 테라짜리가 있나요? 있네요. <laughs> 커세어가 좋다고 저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커세어. 커세라 있나요? 어, 있어요. 십팔 테라. 네, 십팔 테라 갑니다. 말이 되나 이거? 너무 약간 벗어나니까, 네, 현실 감각을 잃어가는 것 같아 내가 지금. 케이스도 높은 가격 순으로 빅타워 가겠습니다. 자, 리안리. 아, 이 리안리 이십구만 원짜리가 있는데 앞에가 막혀있죠? 아, 별로 안 좋다. 쿨러마스터 요거 괜찮네요. 어, 이거 뭐야 이거? 생긴 게 이상해요. <laughs> 자, 이제 이렇게 되니까 생긴 게 이런 케이스가 나옵니다. 이런 거 괜찮나요, 여러분? <laughs> 요, 요 친구를 한번 다음 보겠습니다. 이전에 골랐던 게 더 비싸네요. 써멀테이크. 네, 요, 친, 요 친구 앞에 달려있는 이 친구, 요 친구도 비싸거든요. 네, 웃통을 까, 깐 친구로 한번 가보죠. 네, 온도를 위해서 웃통을 깐 친구. 자, 그 다음 파워는 천이백 와트는 가야죠. 천이백 와트. 커세어가 괜찮습니다. 커세어. 고급 수준에서는 커세어가 괜찮아요. 비싸요, 근데 그 대신. 네, 커세어가 좋습니다. 티타늄. 티타늄. 처음 보는 등급입니다. 저는 티타늄 육십팔만 원. 자, 가격은 천칠백만 원 나왔습니다, 여러분. 고객님 천칠백만 원 되겠습니다. 네, 요렇게 해서 천칠백만 원 끝판왕 다나와에서 맞출 수 있는 최고 가격. 제가 볼 때 그렇습니다. 다나와에서 맞출 수 있는 컴퓨터의 최고 가격은 천칠백만 원 정도가 되겠습니다. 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제 중동에 친척이 있으신 분들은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해서 한번 피씨 견적을 한번 쫙 맞춰봤고요. 자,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맞춰보겠습니다. 자, 우리 국민 컴퓨터 한 이백만 원대 학생들이 많이 보시는, 자, 이제 모니터로 가야 돼. <laughs> 모니터. 모니터를 아직 안 샀어. 본체만이에요. 방금 전에 천칠백만 원이. 자, 모니터 볼게요. 삼성, 엘지 좋거든요. 좋은데 가성비 모니터. 그 대신 뽑기를 잘 하셔야 된다는 거. 제가 쓰고 있는 가성비 모니터는 레안텍이라는 회사입니다. 레안텍. 제가 알고 있는 가성비 모니터 레안텍. 엣지아트라는 친구가 괜찮은 것 같아요. 엣지아트. 요게 큐에이치디까지 지원을 하고요. 주사율이 칠십오 헤르츠입니다. 칠십오 헤르츠. 요게 가성비는 좀 괜찮아요. 가성비. 가성비가 좋은 모니터. 요게 한 십구만 원이라고 써있는데 한 이십만 원이면은 살 수 있을 겁니다. 아, 여기 있네요. 요거, 요거. 이거 제가 쓰고 있는 게 요거예요. 구십오 헤르츠. 두 개 쓰고 있습니다. 듀얼 모니터 쓰고 있습니다. 저는 요걸로 이제 올려 업그레이드 된 제품이고요. 무결점을 사셔야 돼. 근데 요거 무결점 사셔야 돼. 사시려면 요거를 일단 하나 담아갖고 여러분 추천을 좀 해주세요. 엘지 백, 엘지 거 한번 볼까요? 포케이까지는 굳이 안 쓰셔도 괜찮습니다. 근데 이제 내가 포케이 작업을 한다 그러시면은 포케이 작업을 위해서 모니터를 쓰시는 것도 괜찮죠. 웬만하면은 이제 이십칠 인치 이하로 맞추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패널은 아이피에스가 좀 괜찮다고 봅니다. 아이피에스가 패널, 아이피에스 패널이 좋습니다. 그리고 해상도는 이제 천팔십으로 해도 되고 큐에이치디는 이제 이오육공이 되겠죠. 조금 더 해상도 좋은 거고요. 포케이 작업하실 때는 어, 이오육공 지원하는 걸로 하면 좀 더 나을 것 같아요. 주사율이 백사십사 헤르츠로 쓰시면은 굉장히 부드럽거든요. 어, 이게 헤르츠가 높아지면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보기에도 좋아요. 눈도 안 아파요. 자, 요런 게 있다는 거. 근데 비싸다는 게 좀 문제가 되겠네요. 그리고 델, 델 모니터 한번 볼까요? 델 모니터도 너-, 뭐 나쁘지 않아요. 델 모니터도 이제 자체적으로 엘지 패널을 쓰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회사 컴퓨터는 전 델 모니터를 씁니다. 회사에서는 거의 대부분 델 모니터를 많이 쓸 거예요. 왜 그러냐면 뽑기 운임 그런 게 별로 없어요. 그리고 안정적이야. 굉장히 안정적입니다. 패널을 좋은 걸 쓰기 때문에 안정적이에요. 그 대신 가격은 조금 있죠. 가격이 조금 있습니다. 가성비라고 하기엔 그렇고 안정적이다라고 하는 게 좀 델 모니터입니다. 그래서 요런 이십칠 인치 이런 것들이 좀 있고요. 포케이짜리 있네요. 포케이짜리 이십칠 인치인데 포케이짜리. 근데 포케이를 보시려면 또 십칠 인치 이상은 돼야지 포케이 구분이 돼요. 여러분, 모니터 너무 작으면 포케이 구분이 안 됩니다. 아, 뭐 델 모니터 중에서 U 들어간 거 사시면 된다고. 우리 여기 U 들어가 있네요. U 엄청 비싸네요. U 들어간 거 비싸요. 네, 그게 문제네. U 들어간 거, 예, 백삼십만 원, 백이십만 원, 삼십이 인치. 확실히 U가 들어가 있는 애들이 좋은 것 같아요. 이십사 인치인데 삼십사만 원. 이게 좀 비싸긴 해도 델 모니터는 좀 안정적이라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이 회사나 이런 데서는 쓰기가 괜찮습니다. 요렇게 U 들어가 있는 요런 친구 좀 작긴 한데 이십사 인치 정도, 이십사 인치나 이십칠 인치 정도로 쓰시면 되겠죠. 자, 요렇게 한번 알아봤어요. 필립스, 필립스.
필립스 가보겠습니다. 필립스. 필립스도 괜찮죠. 필립스도 제품의 어떤 안정성이라든가 퀄리티가 좋습니다. 그 대신 가격이 좀 세요. 그게 문제죠. 가격이 좀 조금 셉니다. 보시면은 어 괜찮네요. 요거 가격이 좀 괜찮네요. 그래도 필립스 중에서도 비싼 건 엄청 비싸거든요. 필립스가 칠십오 헤르츠고 풀에이치디가 되고 괜찮네요. 나쁘지 않습니다. 이십만 원. 네, 보통 요런 것도 괜찮죠. 필립스도 나쁘지 않고, 필립스 중에서도 이제 뭐 또 뭐가 있냐면, 필립스도 전문적으로 쓰는 거는 정말 가격도 비싸고 그만큼 이제 성능도 괜찮습니다. 네, 이렇게 유에이치디 화질을 제공하는, 비싸죠. 근데 지금 전반적으로 다 이십만 원대를 제가 골랐네요. 델만 삼십만 원대 골랐고, 아까 보셨던 델 모니터 U가 들어간 친구들이 비싸긴 해도 여기 괜찮습니다. 제가 역대 회사에서 진짜 큰 회사들은 거의 델 모니터 많이 썼고, 진짜 작은 회사는 벤큐 썼어요. 벤큐 천구백이십, 천팔십 풀에이치디 사이즈에 뭐 십칠 인치 정도면 쓸 수 있겠죠. 가격이 예전에 비해서 많이 비싸졌어요. 얘네들이 이십만 원대 넘어요. 그냥 무조건 십칠, 이십칠 인치인데. 그래서 저, 제가 레안텍을 고른 건데, 이것도 레안텍도 일 년 지나기 전까지 잘 쓰, 쓰셔야 됩니다. 그래서 가성비 모니터 최고 견적은 천칠백만 원이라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결론은 뭐냐, 이제 씨지를 곧 막 시작하시는 분들은 이제 이백만 원대 정도는 사시는 게 좋다. 어, 그걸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집에서 좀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삼백에서 사백 정도를 생각하시는데, 돈이 있으면 사백이겠죠. 근데 저 같은 경우는 한 삼백만 원대 컴퓨터를 쓰고 있다. 그리고 최고급 견적의 컴퓨터는 천칠백만 원 정도 된다. 가성비 모니터는 레안텍이나 뭐 벤큐 요런 제품이고, 안정적인 모니터는 어, 델이나 엘지나 어, 필립스 요런 제품들이 좀 안정적이다. 그 대신 가격은 조금 있다. 이렇게 한번 알아봤습니다. 좋은 컴퓨터는 속도가 엄청 빠르다, 그건 아니에요, 여러분. 오해하면 안 돼요. 천칠백만 원짜리 제가 보셨죠? 견적. 그게 엄청 빠른 게 아니에요. 빠른 게 아니라 안정적인 거예요. 그냥 원활하게 돌아간다 이런 느낌이지 컴퓨터가 엄청 빠르다 이게 아니에요. 물론 이제 렌더링은 좀 빠르긴 하겠죠. 램이 높고 하면은 그냥 안정적으로 쾌적하게 작업을 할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동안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자, 그러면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